안녕하세요. 남양주점 이준재 대리입니다. 자, 제 뒤로 지금 깜장색 바이크가 보이는데 어, 이십오 년 울트라 모델이에요. 예. 네, 이런 식으로 드디어 이십오 년식 울트라 모델이 전시가 되었습니다. 블랙 색상인데 이제 라인을 이렇게, 예, 줬어요. 이게 이제 무릎 페어링, 투어팩까지 해서 라인이 다 들어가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 라인이 돼서 나왔어요. 그리고 센터 콘솔 쪽을 보시면 이렇게 울트라라고 레터링이 아예 돼서 나오고, 바뀐 점을 보면은, 어, 일단 쉴드가, 어, 기존 울트라와 마찬가지로 이제 투명색으로 해서 좀 더 높게 돼서 나오죠. 기본 이제 스트리트 글라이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검정색으로 돼서 나와요. 네. 밑을 보시면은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이런, 예, deflector도 있고, 중요한 게 이제 무릎 페어링이 밑에 언더커버까지 이어져서 이제 일체형 느낌으로 이렇게 돼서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어, 세련된 디자인이 나오죠. 기존의 이제 무릎 페어링 같은 경우에는 양쪽 그냥 가드에 이제 장착하는 방식이었다면은 요건 언더커버 쪽까지 이제 다 일체형 느낌으로 나오는 거라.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기존 로글스글 이제 신형처럼 냉각수통이 따로 나와 있어서 무릎 페어링 공간은 온전히 수납함으로, 예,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투어팩 이제 사이드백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 스글 모델하고 똑같고요. 투어팩도 네, 기존 사이즈 동일합니다. 헬멧 이제 두 개가 들어가는 사이즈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시트가 조금 바뀌었죠. 네. 기존 시트보다는, 예, 라인이 조금 더, 예, 각졌다고 돼야 되나, 예, 이렇게 로고 각인도 돼 있고, 예, 쿠션감은 여전히 좋습니다. 당연히 일일칠에 예, 라이딩 모드 다 지원 가능하고요. 어, 오래 기다리셨을 텐데 이렇게 신형으로 울트라 모델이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이제 로글 리미티드 모델은 올해에는, 예, 나오지가 않았고, 울트라 모델만 이렇게 나와서 남양주 저희 매장에 전시가 돼 있어요. 예. 당연히 뭐 프로모션도, 예, 좋은 조건으로 들어가고 있고, 연락 한번 주시면은 제가 자세한 상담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